솔직하게 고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영상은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듀얼센스 기능 추가를 제일 기대하고 있었고 관련 정보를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불싸! 이 게임은 듀얼센스의 반응형 트리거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햅틱 피드백은 되던데. 그래서 오늘은 FPS의 선두주자, FPS lover, FPS showtime man 프느느가 이번 E3 동안 공개된 2종의 FPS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에 대해 여러분께 상세히 설명해드릴까 합니다. 그 게임은 바로 레인보우식스 익스트랙션과 배틀필드 2042, 뇌피셜과 후기로 가득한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레인보우식스 익스트랙션 진짜 오래 기다린 신작이었죠. 기대가 된다거나 뭐 엄청난 갓겜 스멜이 나서 아니면 뭐 레식 후속작 같은 느낌이 아니라 발표한 지 한참 됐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서 말이죠. 레인보우 요원들이 외계 바이러스를 물리친다는 컨셉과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이벤트 모드 아웃브레이크로 시작된 게임인 만큼 궁금증은 계속 생겨났습니다. 자, 그런 익스트랙션의 게임 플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죠. 주로 살펴볼 것은 사실 외계 좀비들의 종류가 아닙니다. 기존 레인보우식스의 외전격인 작품인 만큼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요소가 얼마나 있는지 살펴봐야죠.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점은 요원들의 장비, loadout입니다. 기존에는 5대5 PVP를 위한 총기류 세팅이었기 때문에 상황이 달라진 익스트랙션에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했죠. 게임 플레이를 쭉 살펴보면 요원들의 loadout은 달라진 것은 없어 보입니다. 특히 엘라와 알리바이의 장비를 보면 기존 SMG류의 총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아무래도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느낌을 살려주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고스트 리콘과 콜라보레이션을 할 때 엘라에게 LMG 종류의 큰 기관총을 들려준 적이 있는데 영 안 어울리긴 했거든요. 그냥 초록머리 여자가 큰 총 든 것 같았어. 다 이해할 수는 있는데 슬래지는 왜 권총을 들고 있는 거지 싶었습니다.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느낌을 살리려면 적어도 유저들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SMG-11 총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이 부분은 전작에 있는 유명한 게임 플레이나 장비들을 등장시켜서 호평을 들었던 배틀필드 2042의 트레일러와 비교하면 조금 아쉽네요. 총기는 그대로 가져왔지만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도구 가젯은 약간의 변경을 거친 것으로 보입니다. 외계 좀비들의 주의를 끌거나 탐색하고 대규모로 살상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사실 탐색 수류탄 같은 종류의 가젯은 레인보우식스 시즈에선 등장하기 어려웠던 가젯이었죠. 만약 등장했다면 위치 찍는 걸로 먹고 사는 펄스는 바로 버림받을 테니까요. 물론 펄스 자체도 익스트랙션에선 광범위 탐지 같은 식으로 능력을 강화하긴 했습니다만 이건 넘기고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트레이드 마크인 벽 부수기와 강화 또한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 철거용 망치를 가진 슬래지를 활용해서 감염체의 뒤를 잡을 수도 있고 통로 입구를 강화해서 막고 버티기 좋은 각을 만들어내는 모습 또한 확인할 수 있죠. 다만 아쉬운 점을 꼽으라고 한다면 공개된 게임 플레이는 너무 수평적인 맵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일 겁니다. 아무래도 맵을 수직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재미인 레인보우식스 시즈다 보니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닥을 열어서 아래에 있는 적을 처치하는 버티컬이 필수적인 전략 중 하나인데 익스트랙션 게임 플레이 영상에선 이 부분을 찾아볼 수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만약 바닥을 부숴서 감염체 둥지가 뿌리는 sprawl 같은 것을 아래로 흘려보내는 플레이가 가능했다면 다른 좀비 게임들과 차별화를 둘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봤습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고 기술적 한계를 고찰하지 않는 레식 fanboy 입장에서 드린 말씀입니다. 뭐 그 부분을 제외한다면 좀비 게임을 레식만의 방식으로 처치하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총알구멍 뚫어서 벽 너머 외계 좀비를 때려잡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근데 총알구멍도 이번 오늘 패치에서 막혔습니다. 배틀필드 2042는 사실 처음 보자마자 그 자리에서 눈물을 한 방울 흘렸습니다. 2018년에 나왔던 배틀필드 5가 마지막이었던 걸 생각하면 오태식 씨가 돌아온 것처럼 배틀필드님이 드디어 현대 근미래전으로 돌아와 주셨거든요. 기술적으로도 너무 SF틱하지 않은 20년 후를 그린 게임인 만큼 택티컬한 맛이 잔뜩 나는 게임이었으니까요. 자자, 서론은 여기까지. 바로 게임 플레이를 살펴보죠. 이번 배틀필드 2042 게임 플레이에서 가장 돋보였던 장면은 아마 모래폭풍일 겁니다. 토네이도에 휩쓸려 중장비가 정말 스르르륵 빨려 들어가는 장면과 wingsuit가 아닐까 합니다. 멀티플레이에서 저 장면을 구현할 수 있다면 보는 맛이 끝내줄 것 같습니다. wingsuit는 낙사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어우, 너무 재밌겠다. 진짜로. 다음으로 살펴볼 장면은 부착물 교체입니다. 이거 근데 소신 발언하자면 아직 완벽하게 구현은 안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영상에서 사용된 UI가 다른 인게임 UI에 비해 너무 직관적이기도 하고 선 자체도 굵어서 가능할 것이다를 보여주기 위한 CG 효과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물론 어떤 방식이어도 좋으니 제발 구현해줬으면 좋겠네요. 아니, 탄창이랑 조준기 바꾸는 거 나 진짜 진짜 제발 구현해주세요, EA님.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비들에 대해 살펴보죠. 배틀필드 2042는 거대한 모래폭풍 같은 환경 요소를 제외하곤 기존 배틀필드 4와 게임 플레이적인 면에서 크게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장비 같은 것들이 워낙 기존에 사용되던 장비들이 등장하기도 해서 그런데요. 특히 공격 헬기 같은 것들은 기존 장비에 네온 조명을 추가한 정도여서 뭔가 새로운 건 없나 하는 느낌이었죠. 다만 북극맵에 등장하는 호버크래프트나 얼음 위를 달리는 장갑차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자세히 공개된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영상은 뭐 카타르 맵을 다루고 있었죠. 다만 이번 작이 최초로 등장하는 장비도 있었습니다. 짚라인이죠. 배틀필드 4의 고층 빌딩 맵 상하이 봉쇄 맵에서 고층 빌딩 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낙하산과 헬기를 이용하는 것밖에 없어서 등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워낙 퀄리티가 좋은 그래픽을 보여주는 배틀필드 시리즈인 만큼 이동하면서 보이는 풍경이 기대가 됩니다. 물론 총을 안 맞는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배틀필드 2042 게임 플레이에서 가장 핵심은 계속 이야기했던 환경 요소입니다. 배틀필드 1에서 등장했던 거대 비행선이나 무장열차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비행선과 무장열차는 열세인 팀이 역전하기 위해 등장했던 것이었다면 이번에 등장하는 환경 요소는 피아 식별 없이 싹 다 쓸어버리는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겁니다. 특히 영상을 살펴보면 전자장비나 UI들의 전부 glitch 현상이 일어나는 것으로 보아 장비 사용 자체가 아예 불가능해 보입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전투를 순간적으로 실내로 몰아버려서 거기서 또 하나의 변수가 나오겠네요. 저 분명히 고인물들이 뭐 이상한 방법으로 플레이할 겁니다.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이 짧아서 명확하게 아쉽다라고 이야기하진 못하겠습니다만 우려되는 점은 있습니다.
Grappling gun을 조금 우려하고 있죠. 기존 tactical FPS를 선호하는 유저들이 근미래 배경을 거북하게 느꼈던 이유 중 하나가 땅을 뛰어다니는 보병의 기동력이 과해서였는데요. Grappling으로 마천루를 넘나들며 wingsuit와 짚라인을 다 사용하는 고인물 플레이를 생각해본다면 벌써부터 끔찍해지는 느낌입니다. 약 3분에 가까운 게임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여러가지 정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게임 그래픽은 여전히 굉장하고 장비들 또한 다양하며 배틀필드 시리즈만의 맛을 잘 느낄 수 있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정말 좋은 영상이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만 다음 영상은 시리즈 X가 아닌 PC 캡처와 다른 지역의 플레이를 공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두 게임은 완전 다른 궤의 게임입니다. 레인보우 식스는 외전이고 배틀필드는 정규 시리즈죠. 자본 규모나 게임 규모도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인 만큼 다른 재미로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만 뭐 이건 나와봐야 알겠죠. FPS를 사랑하는 푸는으로서는 제발 제발 재미있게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FPS 만세! 푸는이었습니다.